자, 저번에도 말했지만 저는 그렇게 착한 사람이 못 되거든요. 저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죠.
착하지 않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할 말은 좀 해야 되는 편인데, 이 개새끼야, 스펠 좀 써, 씨발. 아, 근데 이렇게 대놓고 들어올 때 약간 그 적팀 기세에 밀려가지고 질조합이 아닌데도 뭔가 쫄게 되는 것 같아. 아, 너무 센데? 야, 잠시만. 야, 거기로 가면 너 살 수 있어? 풀 써야 되나? 아, 사네? 어. 이거 풀.
퍼스트 블러드.
아, 스킬 콜 좀만 기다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사네?
오랫동안 당연했죠.
슝! 야, bottom 2death씩 에바야. 아, 존나 싸워, 애들. 아니, 오늘, 응? 오늘 애들 상태가 이상해. 하는 판마다 다 싸워, 그냥. 전투민족인가봐, 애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거 W 빠지는 거 보자마자 들어. W 없으면 원콤 날 것 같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는 잘하잖아요. 전판도 이렐리아로 캐리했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칼리로 캐리했고, 게임은 졌고, 카이사 템 미쳤고, 게임 터졌고. 네, 확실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못 잡네. 아, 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팔 엉덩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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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달라고 1,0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 판 진짜 내 캐리밖에 없다. 이거 내 카이사 잡아야 돼, 내가. 근데 이런 압박감이 있으면 더 못하는데, 나. 아니, 다이브 약간 좀.
학살 중입니다.
빼자, 빼자, 빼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No no no. 근데 이럴 때가 제일 짜증나죠? 어떤 상황인가? 어떤 상황인가? 상대 bottom은 top 기어 올라왔는데, 어? Bottom 터진 우리 원딜은 여기서 프리징하고 CS farming 중. 미친 새끼. 그냥 존나 이기적이죠? 아, 이거 안 닿네. 아, 아까워라. 뭐해, 이 새끼야! 빰따구를 확! 그냥, 이씨.
포탑 방패가 곧
돌았나. 따봉, 넌 죽어. 이 새끼는 bottom에서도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셋은 절대 죽으면 안 돼. 무슨 일이 있어도. 이 개새끼 때문에. 욕해서 미안합니다. 근데 욕 좀 할게요. 아니, 0kill 6death한테 욕하는 게 잘못이야? 이 개새끼야? 어? 0kill 6death 카이사 보고, 아니, 베인 보고 욕 안 할 수 있는 사람만 봐. 존나 하기 싫다. 이딴 판 개역겨워? 아니, 어떻게 니가 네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와? 아니, 0kill 6death 박아놓고 네 입에서 어떻게 그런 얘기가 나와? 지금 너 하나 때문에 지금 상체 다 이겨놓고 지금 뭐 하는 건데, 우리가. 아니, 그니까 트롤이 벼슬이야. 미안한 줄을 몰라요. 아니, 미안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적어도? 미안합니다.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정상인 그거 아닙니까? 아, 맞다. 프레스티지 있지? 아, 까먹었어요. 프레스티지 샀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개새끼야! 아니, 진짜 니가 서렌 누르면 안 되지! 어? 아니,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 아니, 요즘은 0kill 7death가 서렌 눌러요?
전장의 지배자.
다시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될. 00000000000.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론? 바론 해봐요? 베인 있잖아. 아니, 바론. 안 돼? 아니, 와봐! 빨리! 팔로 감사해요. 먹었잖아, 먹었잖아. 무슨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아기 양육 게임도 아니고. 징징이 파티요, 징징이 파티. 템 다 팔았네? 와우. 와우! 진짜 얘는 그거 해야 돼. 얘는 이거, 진짜 이거 좀, 어떻게 해봐요, 얘 좀. 템 다 팔았어, 얘. 진짜 개쓰레기 게임. 얘 좀. 얘 진짜 쓰레기다. 이거 0kill 8death 해놓고 템 다 팔고, 씨발. 선행 누르고 계속. 레전드네.
파괴했습니다.
차라리 저게 산 게 나을 수도 있어. 일리가 있습니다. 쟤는 어차피 쓰레기라. 아니야, 그냥 쓰레기야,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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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블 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다, 라일리 세다. 설마요. 개인도 양심 있으면 AD 기분 안 치겠지. 아, 난 이렇게 템 팔고 오픈하다는데 진짜 이해가 안 돼. 거의 4대5로 싸워야 돼.
아, 케인한테 어그로 너무 끌리는데? Bottom으로 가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베인이랑 모델 교환은 나쁘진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잠시만. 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끝났나? 아, 저 새끼 원딜 차이 치는 거 봐. 아, 역겨워! 역겨워, 너무 역겨워. 너무 역겨워. 안녕하세요. 아, 라이즈가 딜 잘 넣어주네. 너무 역겨워. 그건 아니지. 100점 돌파. 딜량 2등. 만족합니다. 아, 리포트. 아, 까먹었다. 씨발.